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온 작은 아이가 학교에서 있었던 작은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툴툴거리고 짜증내며 제게 말하더군요. 완전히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굴러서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모두 도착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반칠환 작가님의 새해 첫 기적이라는 시입니다. 다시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굴러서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모두 도착했다. 무슨 말 할지 알겠다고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의 주옥 같은 말은 제일 끝에 나옵니다. 우리가 불공평하다고 느끼든 인정하고 싶지 않든 우리 모두는 각자 다르게 태어납니다. 나의 내적인 다름이든 외적인 다름이든 어떤 형태로든 우리 모두는 다 다른 능력과 기질과 성격과 다 다른 환경 속에서 태어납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우리 삶이 시작되어야 내 삶이 지옥이 아닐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것에 대해서 한탄하고 불만을 가지고 그것에 연연해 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게 있습니까? 왜? 그 부분은 내가 어찌 할 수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내가 한탄하면 제가 머리가 좋아집니까? 내가 한탄하면 내 원부모의 가난함이 갑자기 부자가 됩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은 과감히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무시하고 내가 어찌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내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베이스입니다. 제가 좀 전에 읽어드렸던 시에서 황새, 말, 거북이, 달팽이, 굼벵이 각자는 다 다르게 태어납니다. 능력도 다 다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환경 또한 다릅니다. 그러나 각자의 색깔로, 각자의 걸음으로, 각자 나름의 방법으로 자기 삶의 목적지에 도착하는 겁니다. 황새가 아무런 장애물 없이 날아갔다 하여 말이 정말로 빠른 걸음으로 달려갔다 해서 그들이 행복할까요? 느린 걸음으로 그 많은 장애물들을 헤쳐가며 천천히 도착했던 굼벵이의 삶은 불행했을까요? 예, 천천히 갔기에 그 주변의 아름다운 풍광들을 더 많이 봤을 수 있습니다. 말은 쉼없이 뛰어가느라 그 아름다운 환경들을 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또 빨리 뛰어가느라 좋은 친구를 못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굼벵이와 거북이는 천천히 가며 좋은 친구들, 좋은 기인들을 만났을 수 있습니다. 좋기만 할까요? 나쁘기만 할까요? 모든 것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온 작은 아이가 학교에서 있었던 작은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툴툴거리고 짜증내며 제게 말하더군요. 이 일은 완전히 불공평해. 짜증나, 화나, 그 선생님 싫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작은 아이에게 이 말을 해줬습니다. 삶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불공평하단다.
삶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불공평하단다. 지금 네가 받은 불공평 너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때로는 모든 사람에게 불로소득의 행운이 오기도 한단다. 긴 인생 살다 보면 뜻밖의 행운, 뜻밖의 불공평한 일, 플러스 마이너스 똔똔이란다. 이 말을 제가 전해준 적이 있습니다. 뭔가 불공평하고 불합리하고 불만족스러운 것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은 받아들이고 내가 어찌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자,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laughs> 결론 얘기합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정말로 뛰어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지요. 에스엔에스 속 엄친아들은 영어를 샬라샬라하고 스페인어를 샬라샬라하고 어려운 수학도 척척 해내는데 고개를 돌려 내 아이를 보면 너무나도 쉬운 단원평가 삼십 점 받아오고 게임 시간 더 달라고 징징거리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심심하다고 투덜거리는 등신 같은 내 아이를 보면 천불이 터지실 겁니다. 나는 삼 년 오 년 책을 읽어줬는데 등, 더 등신 같고 학원을 다니는 아이들이 훨씬 더 빠릿빠릿하고 책 한 권 읽지 않은 아이가 국어 점수는 더 잘 나오고 <laughs> 그렇지요. <laughs> 덥고 짜증나는 데다가 막 책육하고 나발이고 다 때려치우고 싶으시지요. 그런데요, 아이는 아이의 걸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아이의 걸음의 속도를 인정하셔야 하고요. 멈추어 있지 않고 움직이고 있는 게 맞다면 언젠가 도착합니다. 그 걸음의 속도에 따라서 그 시기가 다를 뿐이지요. 어, 책육아는 오랜 시간이 좀 걸립니다. 빨리 아웃풋이 있는 애들도 존재하지요. 그런데요, 그 빠른 아이들은 아마 엄마 아빠도 빠르실 거예요. 그 좋은 유전자를 받은 거죠. <laughs> 내 아이가 좀 디디하다, 그럼 나의 디디한 유전자가 같다고 좀 생각하셔야 해요. <laughs> 그러니까 애 쳐잡지 말고 저, 나한테 디디한 유전자를 주신 원부모를 원망하는 걸로 합시다. 순진무구한 우리 너무 예쁜 아이들 쳐잡지 마시고요. <laughs> 내일 봅시다. 끝.